육십사 번 같이 한번 봅시다. 육십사 번의 A를 보니까 하나는 located, 하나는 is located. 어떻게 접근해야 되겠지? 동사 자리가 맞는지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many tourists each year, 많은 여행객들 매년 come, 옵니다. 옵니다. To visit, 방문하기 위해서 the Death Valley, Death Valley를 방문하기 위해서 옵니다. 자, 동사가 있는 상황이니까 is located는 우선 안 되지. 이해되죠? 그래서 정답은 located. 분사다. 여기에 있는 Death Valley하고 located 사이에 뭐가 생략돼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치, which is가 생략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is 생략이니까 is located고 뒤에는 어때? In California 전치사구 이렇게 나와 있고 뒤에는 목적어 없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지. 동사하고 피피하고 붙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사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쪽으로 가면 되고, 만약에 여기에 이제 locating이냐 located냐라고 하는 형태의 문제였다면 이게 목적어 유무로 접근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B로 한번 가봅시다. 하나는 또 뭐 정말 너무나 자주 나오지 않니? 그지? Close, 가까운 형용사, 그 다음 closely 뭐 부사로 볼 수 있겠지. These different area, 이 다른 지역들이 are all very, 모두 어떻다? 여기 무슨 자리야? 비동사 are가 있단 말이야. 보어 자리로 볼 수 있겠지. 가깝다라고 볼 수 있어야 되겠지. close라고 하는 애가 정답으로 볼 수 있어야 되겠고, closely는 우리가 면밀하게라는 의미로 쓰이지. 가깝게 뭔가를 한다라는 의미로서 면밀하게 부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는 없다. 보어 자리였었어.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그 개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To one another. 서로. 지역들이 아까 얘기했던 위에서 이제 뭐 valley나 계곡이나 협곡이나 아니면 뭐 사막, 모래 뭐 이런 부분들, high mountain, 이제 아무튼 높은 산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B까지 확인했고 그다음 C를 봅시다. Which는 아까 전에 우리가 확인을 했던 것 같아. 뒤쪽 문장 구조가 어떻다? 완전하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컴마라고 하는 애가 나와. 컴마와 같이 which는 쓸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컴마랑 같이 못 쓰는 애들이 있었어. 뭐가 있었지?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다 해, 다 통틀어서. 그치, 컴마하고 that은 안 되고요. 또 컴마 what도 안 되고, 또 관계부사에서 컴마 how 안 되지. 컴마 why도 안 돼. 요거 나면 무조건 다 틀린 것으로 기억해 주시고, 하나라도 헷갈렸다면 다시 공부하세요. 지금 필기도 바로 하시고. 어떤 친구 아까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는 대답이 나왔는데 여기까지 안 나왔어요. 그러면 두 개는 더 공부를 해야 되겠지. 이런 거 알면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써먹을 수 있다고. 일 초 문제야. 둘 중에 하나 고르시오 나오는 형태로 나왔어. 다섯 개 중에서. 근데 이제 컴마 만약에 why야. 그럼 일 초 문제 바로 풀어버려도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니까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where도 가능하고 which도 가능해. 그럼 뭘 갖고 풀어야 된다? 문장 구조. Where? Where은 뒤쪽 문장 구조가 어때?
그렇지. 완벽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관계부사로서 완벽하고 의문사 where도 일반적으로 완벽하다고 볼 수가 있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계부사 where, when, how, why라고 하는 애들도 볼 수 있고 관계부사는 뒤쪽 문장 구조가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관계대명사 중에서는 누구? whose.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얘네들도 뒤쪽은 완벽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은 기억을 해야 되겠고. 자, 여기서 보니까 is가 바로 나왔으니까 주어가 없다라고 판단해야 되겠고 is over three hundred three thousand three hundred fifty-one point three two meter high. 이 정도 길이의 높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 있는 것들을 보어로 볼 수가 있겠고, 어찌됐든 간에 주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답은 뭐로 볼 수 있어야 돼? where이 아니라 which로 볼 수 있어야겠고, 의미를 한번 좀 잡아보면 in the distance, 거리에서. 근데 그 거리가 어떤 거리야? 정확하게 이것도 전치사구죠? 이렇게. 근데 거리는 어떤 거리? Less than one hundred six kilometers away. 그러니까 백육십 킬로미터가 조금 안 돼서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Death Valley from 어, Death Valley로부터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되겠고, visitor, 방문객들이 can see, 볼 수 있다. Telescope Park, 이거를 볼 수 있다. 근데 얘네들은 위치가 요 위치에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선행사가 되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컴마 which니까 덧붙여 설명하는 그런 느낌으로 Telescope Park는 있어. 어디에? 장소 부사로 보면 좋을 것 같아. Over three thousand three hundred fifty-one point three two meter high. 이 정도 높이 위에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C의 정답 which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답을 조합해보면 몇 번으로 볼 수 있다? 일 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삼십사 번 이렇게 정리하시고 한 문제 더 봅시다.